스가랴 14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라. 그날에 네 재물이 약탈되어 네 가운데서 나누이리라. 내가 이방 나라들을 모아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리니 성읍이 함락되며 가옥이 약탈되며 부녀가 욕을 당하며 성읍 백성이 절반이나 사로잡혀 가려니와 남은 백성은 성읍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때 여호와께서 나가사 이방 나라들을 치시되 이왕의 전쟁날에 싸운 것 같이 하시리라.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감람산은 그 한가운데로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산 절반은 북으로 절반은 남으로 옮기고 그 산 골짜기에는 아살까지 이리라. 너희가 그 산 골짜기로 도망하되 유다왕 웃시야 때에 지진을 피하여 도망하던 것 같이 하라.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요 모든 거룩한 자들이 주와 함께 하리라. 그날에는 빛이 없겠고 광명한 것이 떠날 것이라. 여호와께서 하시는 한 날이 있으리니 낮도 아니요 밤도 아니라 어두워 갈 때 빛이 있으리로다. 그날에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아멘. 아멘. 스가랴서를 마무리하면서 딱 시작하는 말씀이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라. 빨간 줄, 여호와의 날, 주의 재림의 날, 하나님이 통치하는 날. 세상 사람들은 공휴일이라고, 공휴일. 근데 우리는 주일이라고, 주일. 주의 날, 주의 날. 엿새 동안 열심히 일하고 제7일째는 안식하면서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높이는 주의 날이에요. 그날은 내 날이 아니에요. 내 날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세상 가치관은 그날은 노는 날에 빨간 글씨, 노는 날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돌아오는 노는 날인데 우리는 그날은 주의 날, 주를 위해 사는 날이에요. 오늘 여호와의 날은 하나님이 통치하는 날, 하나님의 날. 그래서 여호와의 날이 이를 것인데 다 우상 숭배하고 그냥 멋대로 살다가 바벨론 포로 70년 생활을 하기도 하고 다시 돌아와 성전을 재건하기도 하고 하나님이 통치하는 날이에요. 이렇게 써있죠. 고린도후서 5장 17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제 오늘 수요일 밤에 요한계시록 21장을 공부할 거예요. 새하늘과 새 땅이 시작됐다. 그러면 기존 땅이 없어진 게 아니고 새로운 역사가 시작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통치하는 새로운 역사가 시작될 것이다. 저와 여러분 똑같은 저와 여러분인데 예수님을 안 믿을 때는 진노의 자녀였어요. 마귀의 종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딱 내 마음속에 주로 모셨더니 새로운 피조물이 됐어요. 나는 그대로 나는 그대로인데 내 속에 마귀가 주인인지 하나님 주인인지 달라진 거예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우리는 하늘나라 백성이 됐어요. 아니 똑같은 난데 예수 믿기 전에는 마귀의 종으로 맨날 그 못된 일이 됐어요. 예수님 딱 내 마음속에 주인 된 그날부터 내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저는 여호와의 날을 잘 보셔야 돼. 여호와의 날은 어떤 날이 아니고 하나님이 통치하는 날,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날. 그러면 어제 하신 말씀 봤지요? 하나님 날에 들어가는 사람은 아무나 가는 게 아니에요. 교회 왔다 갔다 가는 게 아니고 연단을 받고 훈련을 받아서 정금 같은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정결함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 자들이 하나님의 주인공이지. 그래서 하나님이 연단을 하세요. 훈련하십니다. 어제 아침 말씀 다시 한번 보십시다. 어제 아침 말씀에 13장 7절, 13장 7절 같이 읽어봐요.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칼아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작은 자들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들이우리라. 자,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시니까 그 예수 따르던 12제자들도 다 도망쳐 버렸어요. 아, 뭐 죽을지언정 절대 주를 떠나지 않습니다. 큰 소리 치던 베드로 세 번 부인했잖아요. 막. 다 몰라. 나 그는 몰라. 막. 그러니까 다 목자를 치니까 양들이 막 흩어져 버렸어요. 이게. 근데 작은 자들 위에는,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들 위에는, 그 자리에 떠나지 않는 자들에게는 이렇게 말씀하지요. 8절이죠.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온 땅에서 3분의 2는 멸망하고 3분의 1은 거기 남으리니. 그 많지 않다는 거예요. 다 주를 따라다닌다고 그러는데 환난이 오고 핍박이 오면 막 도망가 버려요. 막 도망갑니다. 이런 마음밭을 얘기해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들을 때 첫 번째 사람은 길가밭이요. 말씀이 안 들려. 무슨 말하는지 모르겠어. 교회는 나왔는데 내가 한국말로 말해도 못 알아들어. 두 번째, 말씀을 듣고 좋아해요. 아멘 아멘 그런데 문만 열고 나가면 다 잃어버려.
그 돌짝밭이. 세 번째는 가시떨기 밭이. 자라는 것 같아, 막 자라는 것 같아서 뭔가 열매가 맺을 것 같은데 세상의 어떤 물질적인 유혹이나 이런 것 때문에 열매가 없어요. 네 번째, 옥토. 딱 씨가 떨어지면 싹이 나고 열매를 맺는데 30배, 60배, 100배 열매를 맺습니다. 그렇다면 잘 생각해 봐요. 똑같이 말씀을 들었는데 4분의 1만 열매를 맺는다는 거예요. 열매가 있어야 제자가 됩니다. 열매를 봐서 그 나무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진짜 내 백성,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 잘 섬기는 샘플이 되게 하는 그 백성들을 하나님 고르셨어요. 광야 40년의 길을 걸어가면서 투덜거리고 원망하고 다 못 들어갔어요. 20세 이상의 장정들 60만 명 가운데 2명 들어갔습니다. 하나님이 걸러보세요. 이게 진짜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 누구냐? 누가 하나님 백성이 되겠냐? 그 3분의 2는 다 멸해버려서 다시 한번 13장 8절, 13장 어제 아침 말씀이죠. 여호와의 말하노라 이 온 땅에서 3분의 2는 멸망하고 3분의 1은 거기 남으리니 9절 내가 그 3분의 1을 불 가운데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다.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다 하리라 그랬어요. 3분의 1이 남았는데 또 하나님 연단하시 막 불 속에 막 그 은을 연단하듯 금을 시험하듯 불 속에 집어넣는데 그때도 견디는 자들, 이렇게 말씀하지요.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야. 이들이 내 백성이 이들에게 좀 연단하고 뭐 흔들어 봤더니 다 도망가 버렸더라고요. 3분의 1이 남았는데 그것도 한번 흔들어 봤더니 막 다 넘어져 버리네요. 내 백성이야. 그들은 나의 하나님이라. 자, 오늘 말씀 14장 1절이죠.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 내 재물이 약탈되어 내 가운데서 나누이리라. 내가 이방 나라들을 모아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리니 성읍이 함락되며 가옥이 약탈되며 부녀가 욕을 당하며 성읍 백성이 절반이나 사로잡혀 가리니와 남은 백성은 성읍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누가 하시죠? 하나님이 하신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삶에 만나는 여러 가지 고난도 있고 시련도 있고 사고도 만나고 그 배후에 하나님이 계세요. 2절 말씀 다시 봐요. 내가 이방 나라들을 모아 예루살렘과 싸우리라 그랬어요. 이방 나라를 불러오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나님만 섬겨야 되는데 우상숭배하고 불순종하니까 앗수르를 보내가지고 북왕국을 멸망시켰어요. 망하는 꼴을 보고도 돌이키질 않아. 그러니까 바벨론을 보내서 유다를 멸망시켰습니다. 몽둥이 몽둥이 이렇게 해요. 누가 하시죠? 하나님이 하십니다. 내가 신앙생활을 이렇게 자꾸 삐뚤어 하면요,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보내주셔서 나를 책망하든지 환경을 바꿔놓든지 깨달아 그런 얘기잖아요. 잘 못 깨달아. 그 사람이 막 나를 찔러대. 그 사람들 다 가시 같아. 아이, 그 사람 때문에 당신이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찔러대는 사람에 감사하셔야 돼요. 잘 생각해봐요. 브닌나가 아니었으면 한나가 사무엘을 낳겠는가? 엘가나하고 너무 좋았지. 막 사랑을 받는데 애를 못 낳아요. 하나님 태문을 닫으셨어요. 그때 막 브닌나가 막 이 여자가 막 애도 못 낳는 게 그냥 서러워가지고요, 성전에 올라갔어요. 여러분 삶에 문제가 없으면, 고난이 없으면 그렇게 성전 와서 막 울면서 기도하겠어요? 너무 돈이 많은데 뭐 너무 삶이 좋은데 뭐로 여기까지 오겠어요? 죽을 일을 만났어. 막 죽을 병 들었어. 그때 그러니까 잘 될 때 기도하십시다. 건강할 때 기도해요. 이렇게 너무 좋을 때 기도해야지. 조금만 여건이 좋아지면 제일 먼저 기도를 안 해. 예배를 잘 안 드려. 놀러 다니지 이렇게. 그래서 하나님 훈련하는 거예요. 그 훈련을 통해서 참과 거짓을 구별하는 겁니다. 누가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내 삶에 어려운 일 만나면 누가 나를 자꾸 찔러대면 그 사람 미워하지 말고 와서 기도하십시다. 그래서 브닌나가 막 속을 뒤집어 놓을 때 한나가 성전에 왔잖아요. 막 오래 기도하고 서원하며 기도하고 막 통곡하며 기도하고 아들 하나 주시면 하나님 바치겠습니다. 그래서 낳은 아들이 위대한 사무엘이에요. 만일에 뭐 결혼해서 턱 애를 낳으면 그냥 그렇게 지기죠. 임신이 안 되는 거는 축복입니다. 잘 못 알아들으시죠? 아이고, 임신이 안 돼. 기도하시라 그런 얘기예요. 그냥 태어나기 전부터 기도하고 10달 동안 기도하고 그 아이는요, 위대한 인물이 됩니다. 그게 세례 요한이에요. 세례 요한의 부모는 흠이 없었어요. 율법에. 그렇게 정결하게 사는데 애가 없어요. 얼마나 기도했겠어. 하나님께서 태문을 열으셨습니다. 세례 요한이 태어났을 때 사람들이 야, 얘는 뭐가 되려고 그러지? 크게 될 아이인데 벌써 알아봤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2절에 보니까 내가 이방 나라들을 모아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리라. 이방 나라를 끌어 모아가지고 막 짓밟히는데 성읍이 함락되며 가옥이 약탈되며 부녀가 욕을 당하며 성읍 백성이 절반이나 사로잡혀 가리니와 남은 백성은 빨간 줄 끝까지 견디셔야 됩니다. 이런 시련과 환난을 통과해야 참 신앙인이지. 아이, 조그만 어려운 일 만나면 뭐 가정이 어려움 만나든지 막 교회가 어려움 금방 돌아서 버려 이렇게 막. 그러니 무슨 남은 자가 되겠어. 하나님은 정결한 백성들, 거룩한 백성들을 만들려는 거예요. 그래서 훈련하는 것이지. 자, 보세요. 이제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지 3절이요. 그때에 여호와께서 나가사 그 이방 나라들을 친다는 거예요. 이제 됐다 이제. 바벨론 몽둥이를 맞으면 아파가지고 바벨론 포로 70년 동안 회개하고 잘못했어요. 이제 잘하겠습니다. 이거를 원하시는데 그걸 못 깨달으면 뭐 여전히 가야지 뭐. 그리고 바벨론은 하나님 이제 막 쳐부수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 바벨론이 그렇게 힘이 셌어도 지금은 바벨론은 흔적밖에 없어요. 그러나 이스라엘은 딱 지금도 존재하잖아요. 하나님이 딱 나가서 이방인들을 다 쳐부신다는 거예요. 이왕의 전쟁날에 싸운 것 같이 하시리라. 4절이요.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이. 하나님 임하시네요. 하나님이 다 대적을 물리치고 딱 찾아오세요. 감람산은 그 한가운데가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산 절반은 북으로 절반은 남으로 온 거예요. 딱 길이 나네, 길이 나네. 이렇게 주님이 딱 서신데, 자 보세요. 5절. 그 산 골짜기는 아셀까지 이를지라 너희가 그 산 골짜기로 도망하되 유다왕 웃시야 때에 지진을 피하여 도망하던 것 같이 하리라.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요. 빨간 줄. 아, 그쪽 도망쳤더니죠. 우리는 산으로 도망간다는 얘기는 주님께 나온다 그런 얘기예요. 교회 나오셔야 됩니다. 우리 피난처 어디 있겠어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삶의 문제를 만나면 딱 성전에 올라와서 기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보세요. 하나님이 임하셨어요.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요 모든 거룩한 자들이 주와 함께 하리라. 빨간 줄. 거룩한 백성들만이 천국 갑니다. 거룩한 백성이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이런 막 연단을 통해서 다 걸러내시잖아요. 막 쭉정이 다 빠져나가야 돼. 불 속에 더 많이 들어가 나온 게 정금이요. 금도요. 18K도 있고 24K 막 그래 이렇게요. 얼마나 불 속에 더 많이 들어가냐는 거예요. 얼마나 더 많은 연단을 받았느냐, 훈련 받았냐. 그래서 정결한 하나님의 신부가 되셔야 돼요.
주님이 찾아오시지요. 다 주님께로 도망온 자들 막 골짜기로 도망갔는데 주님이 딱 임하셔서 내가 네 아버지야. 내가 네 하나님이야. 6절이죠. 그날에는 빛이 없겠고 광명한 것들이 떠날 것. 이제 세상 빛이 필요 없어. 하늘나라 가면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에요. 이런 불빛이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빛이 없겠고 광명한 것이 떠날 것이라. 7절 여호와께서 아시는 한날이 있으리니 낮도 아니요 밤도 아니라 어두워갈 때 빛이 있으리로다. 하나님 빛이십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주님 말씀했잖아요. 우리는 빛이 아닌데 그렇게 막 책들을 보다 보면 빛을 남긴 사람들, 그렇게 써있지요. 빛을 남긴 사람들, 뭔가 큰 일을 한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들이 빛이 아니요. 빛 대신 하나님 빛을 받아서 반사하니까 더 많이 반사하면 빛을 남긴 사람이고, 이게 시커매가지고 빛이 안 나가면 불 꺼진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빛이십니다. 하나님 딱 임하셔서 그들과 함께 하시는데 이런 이제 세상 빛이 필요 없어. 요한계시록 똑같습니다. 19장에도 21장에도 하나님 빛이시래. 더 이상 전등불 필요 없어요. 하나님 빛입니다. 들고 봐요. 8절. 그날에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빨간 줄 생수가 터지네요. 물 없으면 죽어요. 광야가 왜 힘들지요? 물이 없잖아요. 물에게. 우리가 이렇게 물을 사 먹으리라 생각했어요. 어릴 때 그냥 땅만 파면 물이 나왔어. 우리도 우물 곁에 막 여러 집이 살았어요. 막. 그래서 가끔씩 우물을 다 퍼냈어요. 우물 청소를 했어요. 아니, 생수를 사 먹으리라는 꿈도 못 꿨는데 지금은 정수기 없는 집이 없고 다 물 사 먹어. 왜요? 물이 오염돼서 그래. 생수가 생수예요. 근데 다시 한번 8절이죠. 그날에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사시사철 생수가 펑펑 솟아나네요. 생수가 누구시지요? 예수 그리스도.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 생명수인 예수 그리스도. 목마른 자는 내게 오라. 값없이 돈에서 물 사 먹으라. 여러분, 여호와의 날은 하나님이 나를 통치하는 날이에요. 저 딴 날이 아니고, 그래서 천국은 여기 있다 저기 있다는 것이 아니고 네 마음속에 있느니라. 이 천국의 지점이 없으면 저 진짜 하늘나라 못 갑니다. 은행에 본점이 있고 지점이 있는 것처럼 이 땅이 지점이에요, 지점에게. 내 마음속에 천국의 지점이요. 그래서 어느 장소가 아니에요. 장소가 아니고 이 교회가 천국이 아니고 구원받은 백성들이 모인 곳이 천국입니다. 그 가정이 천국이고 교회가 천국인 거예요. 이게. 아니, 주인 되신 하나님이 그 통치하는 곳이니까 천국이지요. 그래서 내 마음의 천국을 잘 이루어 가셔야 돼요. 아이고, 빨리 죽어 천국 가고 싶으면 못 가요, 당신. 빚을 엄청 져놓고 빚 갚기 싫어가지고 빨리 천국 가고 싶다고요? 엉터리게 살면 빨리 막 천국, 못 간다니까. 네 마음속에 주님이 통치하셔야 돼. 너무 좋아야 돼. 매일같이 하나님 때문에 너무 좋아. 걱정이 없어. 걱정이. 하나님 함께 하잖아요. 이런 천국의 삶을 살다가 영원한 천국 가시는 거예요. 자, 오늘 이제 스가랴서 14장을 세 번 나눠서 보는데 오늘 첫째로 하나님은 연단과 훈련을 통해서 참과 거짓을 드러낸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2절 말씀 다시 읽어 2절이죠. 내가 이방 나라들을 모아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리니 성읍이 함락되며 가옥이 약탈되며. 이런 일이 왜 벌어지지요? 이런 일이. 아니, 하나님의 백성 새벽을 깨우는데 왜 막 교통사고가 나는 거예요? 왜 막 암이 발생하는 거예요? 아니, 다 그 속에서 하나님 보고 계세요. 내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그거 다 훈련이야, 훈련. 네가 진짜 그 가운데 믿음을 지키는지 아니면 새벽기도 다녀도 아무 소용없더라. 맨날 사고만 나더라. 아, 끊어야지 이제. 그럼 당신 거기 끝이요. 주님이 함께 하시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가 진짜 하나님 백성이, 그래서 마태복음 24장 잘 읽어봐야 돼요. 마태복음 24장에 마지막 때 징조를 말씀하면 수많은 미혹이 있을 것이다. 첫째 기근과 난리가 있을 것이다. 그러나 아직 끝은 아니라는 거예요. 재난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지금 막 일이 벌어지면 아, 주님이 곧 다시 오시는구나. 날짜는 모르겠어요. 날짜는 모르겠는데 징조를 보아서 알 수 있어. 주님이 곧 다시 오시는구나. 그럼 어떻게 되지요? 기름 같은 걸 들어야지. 기름 같은 걸 들어야지. 맨날 예수 믿는다는 얘기만 해. 성령의 불이 다 꺼져가는데. 아, 자동차 기름이 앵꼬당할 직전인데도 주유소를 안 가요. 주유소는 교회입니다. 때로셔서 막 가득가득 채우셔야 돼. 성령의 기름을 채우셔야 됩니다. 예수님 뭐라고 말씀했어요? 사도행 1장에 마지막 하신 유언이 뭐냐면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 약속하신 그걸 기다리라. 몇 날이 못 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사마리아 땅끝까지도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랬어요. 내 힘으로 살지 말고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십시다. 그래서 누가 진짜 하나님 나라 들어갈 건지 누가 하나님 백성인지 흔들어 보시고 딱 남은 자들, 믿음을 지킨 자들에게 하나님 싸워주실 것이고 임하실 것이고 빛이 필요 없어. 그분이 빛이요. 생수가 펑펑 솟아나. 생수가 이렇게 막. 그래도 즐거우지요. 멋지게 사십시다.
이런 날을 누리셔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누리셔야 되는 거예요. 저 천국가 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여기서 누리시고 그냥 옮겨 가십시다. 하나님 오라 하시면 호흡이 끊어지면 다 가는 거지. 예비된 천국 가는 거지. 여기서 그렇게 안 살았는데 지옥 같은 삶을 살았는데 어떻게 천국 가겠어요. 여호와의 날, 주님이 통치하는 날, 새로운 피조물, 주님이 내 안에 주인된 날이에요. 그런 날 살아가실 때 하나님이 주인 되는 멋진 삶을 사십시다. 마음의 천국을 이루고 살아가셔야 돼. 많은 것들이 있으면 어차피 이 땅은요, 여긴 천국이 아니에요. 많은 문제가 있지만 언제 천국이 이루어지냐면 주님만 함께 하시면 돼. 주님이 나를 끌고 가시면 돼. 천국은 여기 있다 저기 있다는 것이 아니고 네 마음속에 있느니라. 마음의 천국을 잘 유지하시고 오늘도 승리하십시다. 이런 삶의 축복이 임하기를 주님의 축원합니다.